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로마서 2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범죄할 때 그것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도 그러한 죄가 있진 않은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지체가 시험에 빠져 범죄하였을 때에 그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렵고 떨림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그 넘어진 지체를 일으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아 우리도 그러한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말씀의 기준 앞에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끊임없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판단하고 정죄했을 때에 사도 바울은 유대인 너희들에게도 하나님의 동일한 잣대가 적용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 2장 1절부터 3장 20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유대인에게 먼저 할례를 주셨죠. 그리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죠. 우리는 선민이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거라고 하는 착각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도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에게도 하나님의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어질 것이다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최후의 심판 때 유대인이었는가 이방인이었는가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말씀대로 살았는가 말씀을 벗어나서 살았는가로 판단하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1절과 2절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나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동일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말씀합니다. 자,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 이것은 특정인을 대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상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상인물과 대화를 주고받는 이러한 기법을 디아트리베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고대 스토아 학파들이 많이 사용했던 그런 기법인 것이죠. 오늘 바울 사도는 특정한 한 인물을 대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을 전체적으로 가상인물로 대상으로 정해놓고 오늘 이 본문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여기서 너는 누구인가? 유대인 전체를 지칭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남을 판단했다는 거예요. 남을 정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를 막론하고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다. 너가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있다면 너 역시 율법의 기준에 적용되어질 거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선민의식 속에서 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자부심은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 자부심이 긍정의 영향을 끼친 것이 아니라 부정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실 거야 라고 하는 착각 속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방인들을 향해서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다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유대인 그들 역시 동일한 죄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민의식에 빠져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지만 너희는 심판을 받을 거야 라고 하는 이율배반적인 사고를 유대인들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이방인들처럼 악을 행한다면 이방인들이 받는 심판처럼 유대인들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아니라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를 보시고 판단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3절은 그런 유대인들을 향하여 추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이런 일을 행하는 자, 그것은 이방인이지요. 1장에 기록되어진 그 무수히 많은 죄악들을 이방인들이 이렇게 행한다고 유대인들이 판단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입니다.
이런 것을 죄라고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유대인 너희 역시 같은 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선민의식 속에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에게 없을 거라 라고 착각하고 있었죠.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이것이 그들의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느냐 살지 않느냐, 그 속에 예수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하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떠한 착각이 있었는가? 유대인들의 착각에 대하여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유대인들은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인자하심이 풍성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지 않을 거야. 이것이 유대인들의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유대인들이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아주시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 4절 말씀에 보니까 너를 인도하여 무엇하게 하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이런 뜻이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이 그 범죄함 앞에도 그렇게 자비하심으로 오래 참아주신 목적은, 그 기다려주시는 목적은 너희들에게 회개할 시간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선민이기 때문에 범죄하여도 눈 감아주시는 분이 아니라 너희들에게 회개할 시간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들은 너무나도 망가져 있어서, 너무나도 깊이 부패해 있어서 하나님이 그토록 기다려주시고 또 기다려주시는 오래 참음의 시간이 왜 필요했는가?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그들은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기다려주시는 목적은 우리가 선민이기 때문이 아니라 회개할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이죠. 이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에게는 사랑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5절을 보면 그렇게 회개할 시간을 주었는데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임할 진노의 심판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회개할 시간을 주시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시는데 너희들이 고집부리고 회개하지 아니한다면 그것은 무엇과 같으냐? 마지막 날 너희들에게 진노의 심판이 임할 것인데 그 진노를 쌓아두고 있다. 그 진노를 저축해 가고 있다. 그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그 기다림의 시간에 진노를 쌓지 말고 회개의 자리로 돌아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6절에 하나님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에 따라 보응하시는 것이 아니라 행위에 따라 하나님은 보응하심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각 사람은 누구를 말하죠? 유대인, 이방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도 행위대로 보응해 주시고 이방인에게도 행위대로 보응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내가 모태신앙이든 내가 교회의 권사님, 장로님, 안수집사님, 목회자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럼 여기에서 행위는 율법의 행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믿는 그 믿음의 행위를 말씀해 주고 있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을 통해서 믿음은 반드시 무엇으로 증명되는가? 순종으로 증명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그 믿음은 무엇으로 표현되느냐? 순종으로 드러난다. 그래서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순종하지 않는다? 그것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그 사람이 순종하는가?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과 행위로 보여지는 상관관계임을 바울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각 사람이 믿음에 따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순종의 삶을 살았느냐로 하나님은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7절로 8절은 영생과 진노로 말씀하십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보응해 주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참고 믿음을 행하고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한 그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갚아주시고, 오직 자기의 육신의 욕망을 따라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갚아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언제예요? 주님이 오시는 그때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기 이 당을 짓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기적인 욕망의 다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을 짓고 나누는 자들은 결국 어떠한 자들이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소욕과 욕망을 따르는 죄의 결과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로 10절은 하나님은 차별이 없는 보응을 하시는 분이시다. 유대인이니까 특별히 선하게 대해주고 이방인이니까 특별히 악하게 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시다 말씀하십니다. 자, 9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말씀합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이 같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순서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그런 의미인 것이죠. 악을 행하는 자, 즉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결국은 마지막 날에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누구에게요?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마지막 날에 영광과 존귀가 있을 것이다. 누구에게요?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즉 하나님의 기준은 혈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각자의 삶에 하나님의 포커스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으시는가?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기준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착각했습니다. 우리는 선민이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가 잘못해도 우리는 심판하지 않으실 거야. 그러나 저 이방인들은 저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라고 하는 잘못된 가치관 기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진짜 하고 싶었던 말씀은 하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동일한 기준으로 유대인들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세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이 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방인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범죄하였어도 하나님께서 오래 기다려주시는 것은 심판을 면제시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기다리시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야 되는가? 특별히 누군가의 허물과 누군가의 잘못됨을 우리가 보았을 때 그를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죄 가운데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영혼을 권면으로 세워줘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아 우리도 저 사람의 넘어짐처럼 넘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나도 넘어질 수 있다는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특별히 정치인들을 보면 진영 논리에 빠져 있습니다. 내 편은 무조건 옳고 상대편은 무조건 틀리다라고 하는 이 진영 논리야말로 인간의 죄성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진영 논리였죠. 유대인들은 옳고 이방인들은 죄인이다. 유대인들은 선하고 이방인들은 악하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진영 논리를 깨뜨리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의 이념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편이 갈라지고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념 논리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진영 논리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든 기준은 오직 이념, 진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말씀의 기준으로 나를 돌아보고 이 사회를 돌아보고 우리 공동체를 진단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보다 앞서서 이념과 진영의 논리에 빠져서 그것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편가르는 일에 동참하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2000년 전 유대인들은 이 진영 논리가 너무나 강했습니다. 선민의식이라고 하는 이 진영 논리. 그래서 유대인들은 선하고 이방인들은 악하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말씀의 기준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판단하고자 하는 그 욕망을 내려놓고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의 유일한 말씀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거룩하신 그 말씀의 빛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고 살펴서 내 속에 감추인 죄악은 있지 않은지, 드러나지 않은 죄악은 있지 않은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며 우리로부터 시작되는 공동체의 회복이 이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아름다운 가정, 교회, 이 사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